각본 없이 찍는 대리운전 차토크. 와, G70입니다 오늘은. <laughs> 손님 신나셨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거 지금 찍고 있는 거 전부 실황. 대리운전 제가 하면서 손님분의 허가를 받아서 이 멋진 G70을 지금 이미 신형이 나오긴 했지만 아직 현역입니다. 그리고 빠르죠. 예. <laughs> 리뷰하는 중입니다. 전 이 차가 더 좋더라고요. 스팅어가 솔직히 말해서 제가 모든 감각을 다 정확히 정량으로 계산하는 건 아니지만 좀 더 딱딱하게 잡혀 있어요, 이 차보다.
음.
예. 예를 들어 뭐 서스펜션 움직임이 얘는 한 이 정도로 왔다 갔다 한다면은 스팅어는 이 정도? 이 정도? 좀만 더 좁게 세팅을 해놨고, 거의 전체적으로 비슷한 느낌인데 G70이 아까도 말했듯이 서스펜션이 조금 더 무르다, 좀 더 이제 움직임이 크다 보니까 제가 이 친구를 더 좋아하는 게, 가속을 할 때 이제 관성에 의해서 이 차라는 물체가 가만히 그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 하잖아요.
아. 네, 그쵸, 그쵸. 예.
네. 그때 악셀을 밟으면은 앞이 떠오르는 이 가속감 있죠.
아, 예, 맞아, 맞아.
그게 얘가 좀 더 좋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런 주관적인 느낌인데 그런 즐기기 위한 어떤 느낌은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스팅어는 좀 더 진지하게 가는 느낌?
아, 그쵸. 예, 맞아요. 이게 좀 앞에가 뜨죠, 제가 살짝.
네, 맞아요. 네, 그 느낌이 좋아가지고 3.3 터보도 굉장히 이게 떠오르는 게 공격적이었는데 저 그 스팅어 3.3은 좀 덜 떠올라거든요. 좀 이제 잡아주면서 가거든요.
음.
자세를 잡아주면 물론 traction이 확보되니까 좋죠.
그쵸.
근데 별로 재미는 없었던 느낌. 이게 말리부처럼 그 서스펜션이 토실토실한 것 같은 느낌이 갖고 있어요, G70이.
음.
예, 이 토실토실이라고 하는 이유는 사실 통통거린다는 느낌을 제 나름대로 표현을 한 건데 조금 더 뭐라 그래야 돼, 튑니다. 튀어버립니다.
많이 튀죠?
네네, 튀어요. 그 손님도 이거 처음 타셨을 때 느끼셨죠?
예, 알죠.
통통통통 튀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정비소 가서 좀 바꾸더라도 서스펜션 좀 바꿔야 할까 싶은 중인데, 아, 되게 생각보다 많이 튀어가지고
<laughs> 더 딱딱한 걸로 바꾸고 싶으세요? 아니면 소프트한 걸로 바꾸고?
소프트한 걸로.
소프트한 걸로.
아, 심해가지고.
이게 순정인데 이게 통통거리니까. 상시사륜 구동이잖아요, 그죠?
네, 잘해요, 예.
네. 체감상 살짝 여기서 한번 당겨봐도 될까요?
아, 사고만 안 나면 돼요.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카메라랑 이런 거만 안 찍히면 돼요.
알겠습니다. 이거 카메라 위치 다 반영되잖아요, 그죠?
네, 되는데 사고만 안 나면 됩니다.
네, 어디 보자.
뭐 아무거나 편하시더라 하시고.
네.
전 사고만 안 나면 됩니다.
예.
잠깐만요. 스포츠 모드 한번 더 볼게요.
네. 아, 뭔가 전문가시니까 믿음이 가네.
<laughs>
사고만 안 나면 전 좋습니다. 마음껏.
네. 전문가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믿어주셔서. 하여튼 80에서, 아니 70에서 3단 넣고 한번, 지금 아마 파워 밴드 안에 들어있을 거예요. 파워 밴드 최대한 활용을 해서 풀악셀 해볼게요.
신호. 아,
체감 느낌 160마력에서 170마력 사이.
원래 기본 제원은 예, 그죠.
네네, 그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270마력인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자동 미션의 로스라고 이제 사륜구동의 로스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사실 제 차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긴 한데, 제 차는 아반떼 스포츠 수동인데, 아반떼 스포츠 수동이, 네, 수동이 제가 알기로는 휠 마력이 180마력이에요.
와, 그 수동.
182마력 정도.
와.
예. 보다 살짝 낮은 느낌. 앞에도 G70이네요. 쟨 디젤이네.
아, 그러네요.
<laughs>
너무 D랑 T를 너무 구분한 거 아니에요? 참 그런 게 디젤하고 <laughs> 터보를 너무 구분해가지고.
디젤은 별로 생각 없으셨어요?
아, 힘 때문에.
힘?
아, 뭐 이게 풍문일 것 같긴 한데
디젤
디젤보단 휘발유가 뭐 힘이 좋다라는 게
더 빠르다. 예.
빠른 거보다는 약간 힘, 예, 뭐 그런 게 좋다고 이렇게 많이 알고 있어서.
견인력이야? 디젤이 견인력은 더 좋은데 통념이.
연비도 좋잖아요, 디젤도.
그렇죠, 연비도 좋죠. 근데 개인적으로 저거 이제 320D가 아무래도 인기가 엄청 많잖아요.
예.
그래서 저거 G70 처음 나왔을 때, G70 처음 나왔을 때 이제 디젤 굉장히 기대를 해보고 대리운전을 처음 탔을 때, 아, 너무 실망했어요. <laughs>
어, 왜요? 디젤이요?
네.
디젤 때문에 아니면은 320 이런 것 때문에?
아니요, 320보다 엔진이 너무 재미가 없어요. <laughs>
아, 근데
네, G70 이거 터보 사신 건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 저는. 저 진짜 너무 재미없어요, 진짜.
진짜 경험 많으시니까 되게 좋겠다. 뭔가 배우는 게 많고 뭔가.
아, 차 고를 때는 진짜 후회 없이 사는 것 같아요.
약 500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
내 차랑 다른 차랑 어차피 타봤으니까 느낌 뭔지 아니까. 느낌 아니까, 그죠? <laughs>
근데 취향이 확실하시겠네요. 그럼. 취향이 차 고를 때.
네, 아무래도. 가볍고 단단하고 작고 경량해. 이런 차 좋아합니다.
그리고 싸고 <laughs> 가성비 좋고.
싸고. 그렇죠. 근데 맞아요. 꼭 값이랑 비례하는 건 아니에요. 차 퀄리티가.
그쵸, 예, 맞죠.
싸도 더 잘 만든 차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변속을 일부러 끊었다 클러치 붙이는 거를 조금 더
약 500m 앞
선명하게 느끼게 할래요.
음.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거 시프트 누를 때마다 턱, 턱, 예.
예, 맞아요. 예, 심해요.
<laughs>
몇 번 해봤는데 이게 심해요.
네.
컴포트 모드에서 아까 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 없었거든요. 그죠? 변속 느낌 없죠? 컴포트 모드에서는.
제가 모든 모드에서 제가 전문가님께 안 해봤어요. 모든 모드에서 다 하기 힘들었고, 제가 원하는 모드에서만 <laughs> 했기 때문에 수동 모드를 제가 다 할 수도 없죠, 사실.
네네. 원하는 모드에서만. 네.
출퇴근이 30km인데 출근 30km 하는데 서울에서 움직이는 거라 이렇게 막 밟을 데가 없어가지고 굳이 체크할 수는 없었고.
네. 지금 예. 그렇군요. 좋아요. 딱 이 정도 부드러운 자극, 이 정도 자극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G70은. G70의 매력, 부드럽고 시원시원한 자극.
아, 뭐 만지신 거예요?
네? 뭘요?
만지셨어요? 전 몰라서.
뭘 만져요?
그러니까 뭐 기아를 만지신 거예요? 아니면?
아, 변속이요? 지금 살짝 이런 거?
아, 저는 잘 몰라요. <laughs> 저는 이제 조수석에 있다 보니까.
딱히 만진 건 없습니다.
예.
사장님은 이거 사실 때 3 시리즈랑 고민하진 않으셨어요?
아, 고민을 했는데 뭐 원래 차는 개인 취향이라 제가 굳이 그 돈 써가면서 3 시리즈까지 3.0T까지 올라가는데 필요하나?
네. 그렇죠.
안 필요해서 그냥 안 샀어요.
안 필요해서 안 사셨구나.
예, 안 필요해서.
명쾌하네요. <laughs>
그 돈 내고 그렇게 뭐 한 500만 원, 600만 원 더 내가지고 깡통으로 업그레이드 하기에는 사실 필요가 없어서.
네네. 그렇죠.
그래서 안 산 거예요.
이거는 계속 유지하면서 타도 부담이 없는데, 그죠? 어차피 국산이고 계속 현대자동차 가면은 AS 계속 받을 수 있으니까 아주 빠른 시간에.
아니 뭐, 아, BMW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BMW 3 시리즈?
네, 3 시리즈는 BMW밖에 없는데.
아, 저는 지금 말씀하신 게 그 G70 3T 말씀하신 줄 알았어요.
아, 3 시리즈.
아, BMW?
예, 3 시리즈랑 비교.
아, 저 외제차를 지금 사고 싶진 않거든요. 더 나이 먹어서.
아, 더 나이 먹어서.
한 50대 있을 때.
아직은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아, 맞네. 아, 후륜이랑 비교하면 안 되겠네. 사륜이네.
아, 사륜이죠.
네, 그러면은 C220이나 3 시리즈 xDrive랑 이제 비교를 해야 되는데, <laughs> C클래스보다는 저는 이쪽을 훨씬 선호하고, 3 시리즈랑
그럼 구리다. <laughs> 그럼 구리다.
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비교하면 3 시리즈랑 달라요. 3 시리즈보다 좀 더 통통 튕기고 3 시리즈보다 좀 덜 자연스러운데, 네, 저희 미친 인간이네, 그죠?
약 700m 앞 우회전입니다.
네, 미친 인간.
<laughs>
저 새끼 깜빡이도 안 켜고 이 새끼. 이 새끼. 개새끼.
그래서 4,200만 원에 이제 물론 BMW처럼 이제 재고 할인 빡빡 때리진 않나요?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래도 네, 네.
안 때렸어요. 예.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이 차를 보증기간 넘어가면서까지 이제 AS를 받고 싶다. 그리고 AS 되다가 이제 집 팔아먹고 싫다 하면은 이 차를 타시는 게 현명합니다. 여기까지 G70 리뷰였습니다.